안녕하세요. 피치샤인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 친구들과 함께 할 건데요. 자, 오늘은 여기 있고, 오늘의 주제는 제가 만든 수제 슬라임 리뷰를 해보려고 찾아왔습니다. 일단 이거는 shaving foam, 이건 반짝이 풀, 이거는 양이 많아서 두 통이고, 이것도 반짝이 풀 슬라임이고, 이거는 shaving foam이랑 천사전투를 같이 넣어서 한번 섞어본 슬라임과, 아직 기포가 덜 빠지고 불투명하지만 클리어 슬라임, 이것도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자, 너무 커서 화면이 잘 안 나오네요. 이 정도? 어쨌든 먼저 이 슬라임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밖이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사실 이게 수플레 슬라임이거든요. 다음에는 제가 수플레 영상을 들고 오겠습니다. 와, 손에 조금 묻긴 하지만 그래도 느낌은 아주 좋아요. 손을 걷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플레 액괴는 시간이 지나면 색이랑 느낌이 조금씩 변하는 것 같긴 해요. 이게 원래 분홍색이지만 화면에는 잘 나타날지 모르겠지만 살짝 이게 분홍색이 조금 연분홍색인데, 원래 연분홍색에다가 검정색을 조금 섞은 색이라고 해야 할까? 근데 기포 소리는 정말 좋아요. 한번 기포 소리 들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났더니만 조금 슬라임이 녹은 것 같네요. 자, 바풍 한 번만 하고 이 슬라임은 마지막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 슬라임은 반짝이 풀 슬라임이에요. 자, 반짝이 풀 슬라임 3개. 일단 보라색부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긁혔어. 뚜껑이 잘 안 열리네요. 그러면 이거 두 개 똑같은 슬라임이니 이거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지금 방금 뚜껑 열다가 이렇게 피가 났는데 보이진 모르겠지만 여기에는 슬라임이 묻지 않게 하도록 일단 최대한 노력해보겠습니다. 피가 점점 나고 있지만 어쨌든 영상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콕콕이 할 때 되게 찹찹찹 소리 같은 게 잘 나네요, 얘가. 자, 보라색은 여기까지 하고, 자, 빨간색 반짝이 풀 슬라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기포가 지금 다 빠졌어요. 짜잔. 그만하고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반짝이가 아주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여주더라도 엄청 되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되게 퐁당퐁당해요. 아까 그 보라색보다. 오, 뭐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꺼내주고. 자, 이제 좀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기포 소리고 되게 잘 나는 것 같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 슬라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손에 다 반짝이가 묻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이거 느낌이 잘 모르겠지만 되게 푹신하고 아주 천사점토 느낌도 있고 shaving foam 느낌도 있어요. 조금 끊기긴 한데 느낌이 되게 많이 변했을 수도 있어요. 느낌이 변했을 땐 글리세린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굳었으면. 잠시만요. 조금만 눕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아주 잘 보일 것 같네요. 이거는 되게 천사점토랑 되게 섞여갖고 이게 슬라임 꽃이 되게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결이 아주 살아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너희들 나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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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이번에는 양이 조금 없어요. 제가 많이 썼어요. 조금 불투명하고 먼지가 많을 수도 있어요. 되게 시간이 엄청 많이 만든 지 되게 오래된 슬라임이어서 냄새는 뭐라 해야 될까? 잘 모르겠어요. 그냥 무향이에요. 아무 냄새도 안 나요.
되게 젤몬 슬라임 같기도 한데 되게 느낌은 젤몬 같은데 젤몬이 막 엄청 잘 늘어나고 갑자기 젤몬이 업그레이드한 느낌? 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할 것 같은데 되게 젤몬스러운 느낌이 조금 있긴 해요. 또 엄청 잘 늘어나고 느낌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요, 저는. 자, 그 다음 짜잔. 기포가 덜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되게 아까 그 반짝이 풀 빨간색처럼 되게 퐁당퐁당 거려요. 또 되게 젤몬 같은 느낌이 옷에 튀겼다. 오, 안 돼, 안 돼. 제발. 최대한 떼긴 했지만 그래도 먼지 같은 게 있네요. 잠시만요. 내가 넣고 콕콕이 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야. 되게 엄청 투명해요. 진짜로. 저는 이렇게 만지다가 뭐 해야 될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 저 수제 슬라임은 엄청 많았는데 거의 다 버려갖고 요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자, 이거 담아주고 오늘 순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쉐이빙 폼 느낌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서 한 번만 콕 찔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댓글로 순위 꼭 달아주세요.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이 shaving foam 액괴가 느낌 제일 좋고, 그 다음은 이 슬라임, 그 다음은 요 보라색, 요렇게. 잠깐만, 이게 좋았나? 근데 이 슬라임은 조금 끊김이 있어요. 요 구름 같은 슬라임이. 빨리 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정했어요. 저 이제 진짜 다 정해놓고, 이게 1위, 네, 이거 앞으로 나오고 1위, 2위, 3위, 4위, 5위, 6위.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미없으셨다고 하셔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